반론,
모든 반론은 네, 제시되어야만 하죠. 근데 어떻게 제시되어져? 가능한 한 정중하게 제시되어야만 하는 거죠.
정중,
즉, 너는 알아야 되지. 어떻게 다른 사람과 정중하게 동의 의견을 일치하지 않을지를 알아야만 하는 거죠. 만약 네가 생각한다면 누군가의 아이디어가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죠?
사람, 잘못,
이 가주어죠? 소용이 없죠. 말하는 건 소용이 없죠. 뭐라고 말하는 거.
멍청,
그것은 stupid라고 말하는 건 소용이 없죠. 이런 타입의 말은 단순히 뭐 하는 거야? 너의 동료를 모욕하는 거죠.
모욕하는,
어떤 미팅의 목적은 네, 뭐 하는 게 아니야?
입증, 입증,
입증하려는 게 아니죠. 너의 자신의 지능을 입증하려는 게 아니죠. 뭐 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one-upping함으로써. one-upping 뭐죠?
한발 앞서,
한 발 앞섬으로써 너의 자신을 뛰어남을 증명하려는 게 아닌 거죠. 이것은 단지 만들어내는데 뭘 만들어내? 하드한 필링만 만들어내는 거죠. 하드한 필링?
악감정,
악감정을 만들어내는 거죠. 각각의 미팅의 목적은 뭐 하는 것이냐? 만드는 것인데 좋은 일하는 환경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뭐 사이에서? 참여자들 사이에서.
참여하는,
네, 뭐 함으로써?
일함,
네, 함께 일함으로써 너는 뭐 할 수 있어야만 하냐면 네, 증가시켜야 되는데 서로서로의 효율성을 증가시킬 수 있어야만 하죠.
너는,
그래도 불가능합니다. 함께 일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뭐 한다면 어떤 모임이 만남이 네, 뭐에 의해서 심각한 의견 불일치에서 지역하면 찢어진다면이죠.
만남,
분리되어진다면 네, 그렇다면 함께 일하는 건 불가능하죠. 이것은 다루어져야만 하는데 어떻게 다루어져야 한다? 매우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다뤄줘야만 한다.
주의.